어, 저기 모르시는데.
아, 랜덤이에요. 저 얘기를 안 해줬잖아요. 그냥 해요?
<laughs>
자, 토스를 알고 있지만 랜덤입니다.
어졌는데.
일단은 이거 저도 뭐 말, 말을 했어야 되는데 다 닉게임 들어갔을 때 그냥 갈게요.
테란.
예.
<laughs>
뭐 엄청 그한 경기는 아닌 것 같고.
아, 여기 있구나.
자, 위치 설명을 드리자면 찌주님 먼저, 예, 찌주님 저그 열한 시, 그리고 같은 팀 토람님 일곱 시죠. 왼쪽 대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예, 어, 또 코드님, 네, 테란 걸렸죠. 그리고 프로토스 건희님, 테프 대 저프, 저테죠. 자, 색깔은 요렇게 할게요. 건희님은 서치를, 둘 다 서치가, 아, 건희님 서치가 굉장히 빠르고요. 파 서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테란 봤나요?
안 보고 그냥 하는 거 같네요. 지금 가네요, 이제. 안 가네?
오버로드가 그냥 기왕 내려가던 거 조금 더 보고 가지. 일꾼까지만. 다시 올라와도 되는데. 지금 랜덤 아닌가요? 자, 입구 쪽에 처리를 지어주고 있는 모습. <clears throat>
원개 가스네요.
테란, 테란.
테란 확인했죠? 네. Spawning pool 아직 반밖에 안 지어졌는데 링 뽑고 빨리 오랍니다.
<laughs>
어, 용원에 맞다이.
과연, 어, 마린.
아, 마린, 마린이 사... <laughs> 와, 근데 어,
마린이, 오우,
어.
잡았어, 그 와중에.
러브샷. 자, 질럿도 뛰네요.
약간 러브샷이라기보다는 이거 마린의 지원 사격이 있었고, 이겼죠, 토람님 에스씨비가 어째 보면. 이거 빨리 테란을 담그려는 것 같네요.
지금 질럿이 뛰고 있어서
아, 지금 급합니다. 지금 토람님 되게 빨리빨리 지금 한 명을 끝내고 싶어해요. 어, 마린 계속 오는 거 보거든. 어, 어, 아, 얘가 지금 안 쐈어.
오! 살았다.
아, 저게
랠리가 찍혀 있어서, 아, 투, 아, 봤습니다.
<laughs>
투배를 봤어요.
아.
덕분에. 와, 이 마린이 한 마리가 안 쏘는 바람에 안에 다, 체제 다 들켰죠.
근데 밖에 나와 있는데. 어?
여기 팩토리입니다. 벙커까지 짓고 있고요. 이거 시간 끌리면은 벙커 완성되잖아요, 이거.
어, 근데 벙커 불이 안 들어오는데? 으.
자, 일단 링이 뛰고 있고
예. 거리가 굉장히 멀다 보니까 이거 벙커 완성되고 vulture 나오면 이거 맞거든요.
그리고
어, 벙커 완성.
벙커 이거 짓다가,
어어, 안돼, 랠리.
어, 수비적으로 가네요.
자,
어, 문 열었는데.
벙커도 완성 못합니다. 에프씨비가 일단 어 저글링 발업 됐고요. 벙커를 동시에 치는 게 어땠을까 싶었는데 좀 그렇죠. 이게 너무 안에 들어가느라고. 그렇죠. 이거 vulture 나왔죠?
야, 완전 방패가 몸에.
예, zealot도 도와주러 왔고요. 이거는 뭐 사실상 거의 망했죠. 예.
<laughs>
이게 채팅이 한계입니다, 좀. 그래서 디코가 안 되는 게 이렇게 큽니다. 바로바로 순간적인 반응이 안 되거든요.
와, 씨. 벌써 벌써 오벌.
지금 bionic 가는데 여기는 메카닉으로 vulture 나오는 이, 이 사-, 상황 자체가 지금 사실 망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이기나요, 이거를.
어?
더코드님 일 대일로도 상대가 가능할 정도.
으.
벌써 속업만 되면, 아, 아직, 아, 머신 샵, 네, 달고 있네요.
어, 이러면 기회 좀 생기겠다.
근데 zealot도 있고 해서 여기서 자리 잡는 게 좋죠. zealot도 웬만하면 언덕에서.
저거 뒤에 링 한 부대 같이 들어가면 괜찮, 기회 있겠는데?
아, 한 번의 기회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다크는 아니죠. 어쨌든 뭐 다크를 조심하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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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링이 너무 멀리 있어.
이 러시거리가 길어요.
자, 이거 mine up이랑 속업이랑 동시에 되고 있는데, 자, 지금 마지막 러시라고 봐도 됩니다. 거의. 이거, 이거 막히면은, 어, 이거, 아, 메딕이 왜 아깝게, 네.
어, 정찰 메딕.
아직 속업 타이밍 전이라서, 예. 힘이 있습니다. 그래도. 예. 한 타이밍 있어요.
야, 때리고요.
아.
한 타임 아크 한 타이밍.
오버 한 마리 보내달라고. 혹시 모를 다크 때문에. 일단은 예, 에스씨브이를 잡는 게 또 좋아 보이기도 하고.
어, 이거.
마인업이랑 됐죠? 예, 속업이랑. 추가 병력 없으면은, 아, 그 계속 뭐 한 마리씩 오네요. 이렇게 뭐 랠리가 찍혀 있는 것 같은데 동시에 덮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니 랠리가 그냥 찍혀있네.
아하.
아, 이러면서 저글링 한 부대가 또 토스 쪽으로. 자, 리버.
어, 캐논 하나밖에 없다. 이러면 뚫을만한디?
자, 리버입니다.
이거 살짝 피했다.
리버. 그치만 이거, 어, 예, 이거 무탈 나오면은,
그치, 토스, 토스 뚫린, 토스 뚫린다.
자, 이거 에스씨비, 에스씨비.
오!
어, 죽었다.
어, 일단 살렸어요.
우와, 저걸 살리러.
예. 자, 그렇죠. 뮤탈 해가지고
뮤탈, 뮤탈 떴죠.
뮤탈 떴고.
뮤탈 소리 나는데. 아, 그렇죠. 뮤탈, 이제 뭐 이것도, 예. 그렇죠. 굳이, 아, 그렇죠. 여기, 여기서 못 오게만 막아줘도 뮤탈이. 아, 터렛 둘러치고 있고. 굉장히 메타 좋은데요? 태왕사신기. 드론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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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굳이, 예, 무리 안 해도 됩니다.
뮤탈 빼야 돼, 뮤탈 빼야 돼.
예. 아, 이거 자꾸 뮤탈 이러면 안 되거든요.
셔, 셔틀 터졌나요?
예.
아, 아니네.
셔틀 있습니다. 그렇죠. 뮤탈로 공격할 필요 없어요, 지금은. 지금 더코드님은 사실상 이제 좀 뭐 회생을 하고 있지만 조금 힘든 상황이고요.
건물 수리해야겠는데.
그래도 배럭으로 정찰을 해줍니다. 이렇게. 불리한 상황을 좀 타개해보고자 마당까지 좀 취해보려는 건희님입니다. 아, 이거, 예, 그렇죠.
오.
리버로 앞에서 성큰 좀 무너뜨린 다음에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예, 투리버죠.
와, 투리버.
자, 병력들이 이거 좀 구원을 좀 마주나요? 토람님?
일단 차라리 그냥 좀 버텨라 해보고.
오, 셔.
아니, 리버, 리버 점사하면 돼.
이게 근데 서로 바꾸면은 이게 토람님이 좀 안 좋, 많이 안 좋거든요.
리버 점사하면 돼.
이거 테크 차이가 많이 납니다. 프로토스랑 테란이랑. 결과적으로 이거 찌조님을 살리는 게 어땠을까? 왜냐면 이제 테크도 잘 타나서 뮤탈이 참 잘 모이기 직전인데, 아, 조금 아깝네요.
와.
이거 테란은 사실 놔둬도 되는데, 이 왜냐면 지금 테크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돈 오십 원도 없습니다. 이제 드론 뽑을 돈도 없거든요. 저글링 한 마리 뽑을 돈도 없고,
이제 그냥 컨트롤 싸움이네. 아, 근데 음, 진짜
컨트롤 싸움이 아닌 게 어쨌든 지금 테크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서 토스가 굉장히 좋죠.
바이오닉 대 리버.
<laughs> 그렇죠.
오.
그 병력의 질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응.
그렇다고 뭐 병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지상 병력이 dragoon도 꽤나 쌓여 있거든요.
리버 집에 하나 있어요.
어, 이건 뭐 리버 없이도 안에 들어가서 그냥 뭐, 예, 좁은 데서 싸워주면, 예, 리버 온 거 같죠 이거?
리버 집에도 있어요.
예.
으악!
이거는 힘들어 보입니다 살짝. 아, 찌즈님을 조금 구하는 게 어땠을까 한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어, 드론이 그래도 살아있네 두 마리. hatchery 다 터졌나?
어? 셔틀 잡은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죽었네? 끝났네?
셔틀 잘 쓰시니까 제한
bionic으로 아, 이 리버를 상대하기는 너무 힘듭니다.
엘리 나겠는데.
예, 엘리 시키는 게 맞죠 이거는. 왜냐면 떠있는 overlord들도 상당히 거슬리거든요.
<laughs> 에스씨브이 들고 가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찌주님은 elimination을 당하게 됩니다.
어우, 병력 많은 거.
와, dragoon 숫자가 마린 숫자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심지어 two reaver까지. 아, one reaver네요. 아, 이 vulture 두 마리도 거슬립니다. 어?
어?
어휴. 그래도 예,
근데 병력
아, 근데 본진이
유지가, 예.
차이가
아, 근데 이게 저 리버에 신경 쓰는 동안 이게 본진이 대규모 리콜이, 리콜이 떨어졌죠.
병력 차이가 많이 나. 너무 많이 나.
네.
수비가 반됐네요.
지지.
아, 지지.
이렇게 해서 삼 대 일로 앞서가는 헥어게인 팀입니다.